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YBM 분당센터에서 슈퍼토익 입문반을 담당하고 있는 김용호 강사라고 합니다. 오늘도 5분 동안 동의어 통째로 암기하는 오동통 시리즈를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오동통 시리즈는 제가 스토리텔링 이야기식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오동통 시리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단어를 미리 전부 다 띄워드릴게요. 오늘 암기할 단어들은 뭐냐면 이 단어들인데요. 이 단어들의 뜻도 바로 말씀드릴게요. 이 단어들의 뜻은 뭐냐면 바로 이 뜻입니다. 불안한. 그러면 이 불안함과 관련된 모든 단어들이 암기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스토리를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 그 스토리 관련 주제는 뭐냐면 바로 토익 시험입니다. 여러분, 토익 시험 보면 되게 불안하시죠? 그래서 제가 이런 스토리를 준비해 봤는데요. 한번 제 스토리 들어보실래요? 너 용호지? 너 되게 오랜만이다.
형 오랜만이에요.
너도 시험 봤어? 너 봤어?
Nervous, 불안한.
형도 오늘 시험 보셨어요? 오늘 보니까 놀란 문제 있던데. 어? 형 문제 풀었네요? 풀이해슈? 풀이해슈?
Apprehensive, 불안한.
아, 나도 이거 찍었어. 이거 답 아니지? 아니지?
Uneasy, 불안한.
아, 저도 확실하진 않은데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에 불토익인가 봐. 안 쉬웠어. 안 쉬웠어.
Anxious, 불안한.
네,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서 따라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까요? 너 시험 봤어? Nervous, nervous. Apprehensive? Apprehensive, apprehensive. 아, 답 이거 아니지. Uneasy, uneasy. 아, 불토익이야. 이번 시험 안 쉬웠어. Anxious, anxious. 네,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분당 YBM 슈퍼토익의 김용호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